Okay. <laughs> 안녕 다혜요네 머리 했어요. <laughs> 집에서 셀프로 했거든요? 아 셀프가 아니지 지나가서 도와줬으니까. 그래서 일단 여기가 완성된 머리에는 했고요. 여기서 조금 더 이제 색깔을 더 들어갈 거예요. 지금 좀 너무 노란색이라서. 아무튼 그게 문제는 아니라. 2주, 3주 전에 시드니 다녀왔어요, 한번 더. 거기서 이제 볼 일도 좀 보고, 할 일도 좀 하려고 다녀왔는데, 원래는 일주일 동안 있으려고 갔었는데, 어쩌다가 2주 동안 거기에, 어, 예상치 않게, 어, 있게 되었어요. 음, 저는 첫 번째 주는 본다이 빗이라는 곳에서 묵었거든요. 본다이에서 내가 뭘 먹고 살았는지, 일단 제가 아는 것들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Go, go, 오케이, 드디어 본다이에 도착했습니다. 본다이는 시드니의 대표적인 바닷가예요. 날이 밝아도 흐려도 아주 예쁜 곳입니다. 여기서 자주 볼수 있는 것들은 서핑하러 가는 사람, 그리고 다양한 그래픽도 많고요. 두 개, 개가 진짜 많아요. 그 외에도 돌고래, 벌, 고릴라, 이건 장난이고요. 그리고 요가 하는 사람들도 진짜 많습니다. 저도 요가를 했어요. 오케이. 그럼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맛있는 집을 공유합니다. 첫 번째 맛집은 저희 집 요리입니다. 어, 본다이에서 진짜 팁으로 유명한 집이에요. 여기 진짜 장난 아니게 맛있습니다. 사실 여기서 가장 맛있는 거는 초콜릿 파티긴 거예요. 아무튼 이거는 해변가에 들고 가서 먹어야지 제일 맛있어요. 갈매기들이 미친 듯이 와서 구걸하고 물에도 입에 들어가고 암튼 그래도 맛있습니다. I work out for like two weeks to get i m a l r e a d y 51 already. <laughs> <laughs> 저는 시드니 갈 때마다 아이스크림이 미친 듯이 먹고 싶더라고요. 진짜 여기 맛있는 집이에요. We are you going. Tell me. We are going. To get a sandwich. Say we t r Because because Jonathan actually ate half of my breakfast. <laughs> so I'm quite hungry right now. 20 minutes. Twenty minutes? I should we'll get the colourish yeah. chicken. In. I look terrible. Nooo. How fast can you finish it? How fast can I finish it? Very fast. Okay. One one piece? One piece. okay. Okay. Awesome. Thank Thank you. You. Thank you. Thank you. 맛있음 삼! 여기는 해변가 바로 옆에 있었던 집인데요. 이름이 기억이 잘 안나네요. 여기는 막 햄버거나 브런치 이런 거 하던 집이었는데요 치킨버거가 진짜 맛있었어요. 예 e a h t h s w s good. Oh, oh, look at that. I think I want yours. You want yours? No, no. no. Why is so it greedy? Right. Oh, that's good. Bigger is mine. You know that, right?

마지막 말씀, 산추로입니다. 오, look how c u 로 Why are you e t i n g me, b a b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어, 어 제가 여러분에게 들보여줄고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네요 빠이